안녕하세요, 난처입니다. 아, 여기는 아직 눈이 그냥 있어요. 아, 생전은 안 녹아. 자, 강원도 정선입니다. 자, 토굴에 왔는데요. 우리 토굴이
요거에 예, 저 배알을 보세요.
어, 왜 그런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야, 자, 파자마 바람에 신한규 씨. 자, 토굴에 들어와서 여기가 토굴입니다. 자, 여기에 뭘 하러 왔냐 하면은 이게 야생 지금 벌꿀을 지금 사놓은 게, 아헤, 통이 많죠? 뭐 멋이 많아요. 자, 일단 이
이, 여, 여, 여기다 이거 이거 되라 이거.
저거 한번 떠 보려고요. 맛을 좀 보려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저거는 나
안 찍어도 됐고요. 나 저걸 들어왔어요. 저걸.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 저걸 들어왔어.
이거 놔라.
이쪽으로 돌리면 되는데 그쪽으로 풀지. 하여튼 반대로 하여튼 돌아갑니다. 자, 자, 토굴에 이걸 지금,
이거 엄청 흘러 드러내야 돼. 어우, 어우, 뭐, 아이고, 뭐라.
어우, 이게 지금 엄청 이쪽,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여기 좀 놓으시고, 자, 이걸 좀 먹어보려고 제가, 어, 이게 뭐, 어머, 완전 야생 꿀인데 엄청 <laughs> 좋다고 아주 그냥. 그래서 좋은 건 나부터, 자, 좋은 건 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다 솔아가지고
그러니까 어리, 어려 있겠죠, 아마 겨울이라.
아카시아 꿀은 하나도 안 오는데 이거는 야생화 꿀이야. 봐.
야생화. 자, 일단 내부, 내부는, 아, 일단 뭐 숟가락은 들어가니까 퍼보죠.
못 푼다니. 못 푼다니까.
자,
뭐 봐.
자, 일단 숟가락은 들어갑니다. 오, 이래갖고는 참 뜨기가 곤란할 것 같긴 하네요. 자,
먹어봐. 찰, 찰떡이지 찰떡.
음, 찰떡인 찰떡. 조금만 먹으세요. 아까워요. 조금만, 조금만, 이, 아까운 거, 우, 떨어졌어.
어디 갔노?
야, 씨.
어디로 떨어져봤노? 여 안에 안 들어갔나?
안 돼, 바깥에 떨어졌어요.
그 뭐 뱀이 달렸네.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줘봐요.
잠시만.
이, 이, 흙을, 해, 이런 흙을 뭐. <laughs> 진짜 못 살겠다, 진짜. 아, 진짜. 빨리 줘봐. 이거 한, 한 국자 또 떠보자.
뭐 봐.
뭐 봤어? 와, 이거.
목이 쇠하나?
아, 해양 정도가 아니고. 이런 맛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맛이네. 야, 이거 좀 떠가지고 갈라 했더니.
아우 목이 쇠하다.
야, 요거밖에 못 뜨겠네.
안 된다니까 이거는.
아, 아까봐라. 이건 좀 더 일단 녹은 후에 이제 먹기로 하고요.
아우 이봐. 이 찰떡 찰떡이 되질 않네.
아니, 그거 일단 좀 퍼내봐. 내 그거 좀 가져가 먹구로.
아니 가에 딱
그
어차피 이거, 이거, 이거 꿀 뜨면 같이 돼야 되는데.
아, 어, 좀 더 나중에 좀 먹어보. 오늘은 한 숟가락만 좀 먹어보는 걸로. 이게 사실 굉장히 비싸요.
한 대 백만 원이야.
어마무, 어마무시한 양의 비싼 건데. 자, 여기에 이 토굴들이 다 뭐냐?
아이잖아.
이건 저 프로폴리스. 자, 꿀 양봉 그 딱 밀봉을 하면은,
아야, 도둑 하지 마.
아니, 그, 그, 놓는 그거고요. 여기는 저 동치미를 담아놨고요. 여기는 김치독입니다. 김치독이고. 자, 여기 이렇게 숙성할 수 있는 토굴 안입니다.
저거 뭐야?
아, 저거 위에서 떨어진 거예요.
아유, 씨, 나 깜짝 놀랐네.
<laughs> 걱정할 게, 걱정할 게 없어요. 비가 올 땐 저렇게 고드름 보이죠? 봐, 여기 고드름 보이지, 진이 아빠? 이렇게 해서 물이 똑똑 떨어져서 거기서 이거,
아니, 나 깜짝 놀랐네. 이게 뭐 새 가지고 이런 줄 알고.
아니, 고드름이 이렇게 외부에서 물방울이 떨어져서 고드름이 생긴 겁니다. 이 안에 이렇게 서늘해요.
나와.
자, 이상 토굴에서의 난처해였습니다.
아니, 이걸 떠야지, 이거. 아니, 이걸 떠야지.
자, 이상 그 국자 안 갖고 왔어요.
난처 뜨지 말고, 이걸 뜨라고, 꿀을. 이거 보여줘. 아니, 숟가락으로 뜨면 돼.
일단 끊.